얘들아, 할 말이 있어.
뭐?
요즘 검은 그림자의 힘이 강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오히려 내 힘이 줄어들었어. 아마 리오와 플러스가 같은 몸을 써서 그런가 봐.
요즘 숫자 마법을 해제할 때도 너무 어려워.
맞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해? 사실은 나의 무기 중 황금 계산기라고 있는데 그걸 되찾으면 될 것 같아.
황금 계산기?
응. 무슨 계산이든 완벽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계산기야. 나의 숫자 마법도 그 계산기를 쓰면 더욱 강해져.
그건 어디에 있는데?
그걸 모르겠어. 예전에 마이너스를 봉인할 때 쓰고 잠에 빠져서 전혀 기억이 안 나.
치, 그러면 다 필요 없는 거네.
볼트, 그렇지 않아. 그래도 우리가 찾아야지.
새미 말이 맞아.
그러면 우리 일단 마을을 돌아다녀 볼까?
내가 레이더에 황금 계산기를 찾는 기능을 넣었어. 우리 마을에 지금 있는 것 같아. 거기가 어디냐면...
좋아! 리오의 힘과 플러스의 힘을 되돌리기 위해 황금 계산기를 찾아보자!
응.
응.
저... 얘들아?
그럼 나랑 루시가 같이 가고 맥스랑 새미가 같이 가. 응. 루시, 가자!
얘들아! 내 말을 좀 들어줘! 어디인지 알아야지!
근데 황금 계산기는 어떻게 생겼을까? 글쎄, 계산기에 황금이 가득하지 않을까? 우와, 정말 무겁겠다. 그걸 어떻게 가지고 다니지? <laughs> 그러게. 어? 카렌, 하니, 어디 가니? 우리는 지금 보물을 찾고 있어.
맞아.
보물? 보물을 어떻게 찾아? 오늘 집에서 문제가 적힌 종이를 발견했는데 그걸 다 풀면 보물을 발견할 수 있다고 적혀 있었거든. 우와, 루시, 우리도 같이 다니자. 우리는 황금 계산기를 찾아야 하잖아. 혹시 저 보물이 황금 계산기일 수도 있잖아. 그런가? 그럼 같이 다녀볼까? 좋았어! 카렌, 종이를 한번 보여줄래? 응. 삼각형 세 개와 어, 이건 뭐지? 음, 글쎄. 카렌, 하니, 너희도 잘 모르겠어? 응.
어, 전혀 모르겠어.
아, 혹시 이거 엘리 아줌마네 삼각김밥과 바비큐 고기가 아닐까? 아, 이렇게 보니까 맞네. 삼각김밥 세 개와 바비큐 한 개. 우리 같이 엘리 아줌마네 식당으로 가자. 응. 볼트, 우리 변신해서 공룡들과 같이 다니자. 파트너들과 함께 풀면 쉬울 수도 있잖아. 좋았어! 숫자 특공대 변신!
하! 슈퍼숫자파워 변신 완료!
카렌, 어서 타!
하니야, 너도.
어? 얘들아, 무슨 일이니?
혹시 아줌마가 보물을 가지고 있어요?
보물?
문제를 풀면 보물을 준다고 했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러고 보니 오늘 아침에 누가 종이를 두고 가긴 했는데, 아, 이건가?
그 종이를 줄 수 있나요?
음, 여기 있다.
감사합니다.
아이, 그럼 난 식당이 바빠서 들어갈게.
루시, 종이에 뭐라고 적혔어?
내가 읽어볼게. 첫 번째 문제를 잘 풀었나 보군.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를 내어주마.
이건 뭐지?
그러게, 어, 너무 어렵다. 나도 잘 모르겠어.
티라카랑 트릭스는 어때?
나도 잘 모르겠는데.
나도.
어!
왜? 어딘지 알겠어?
그게 아니라 배가 고파서. 우리 간단히 메이 아줌마네 제과점에 가서 도넛을 먹을까?
좋아.
티라카, 가자!
음.
얘들아, 하나씩 먹자.
아, 생각났어.
뭐?
이 도넛이야. 이번 문제 동그라미는
뭐라고?
정말이네? 메이 아줌마를 불러올게.
음? 무슨 일이니?
혹시 어떤 종이 못 받으셨어요?
종이?
보물을 찾고 있거든요.
아, 보물? <laughs> 잠시만.
감사합니다.
내가 한번 읽어볼게. 두 번째 문제도 잘 풀었나 보군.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문제를 내어주마. 음... 이건 도저히 모르겠다.
그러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한데.
하!
뭐가 생각났어?
아, 그게 아니라 도넛을 먹었더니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어져서. 우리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가지 않을래?
볼트, 우리는 보물을 찾아야지.
<laughs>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생각하면 돼. 어서 가자.
아, 정말 못 말린다니까.
하, 역시 맛있어.
아, 어서 보물을 찾아야 하는데.
아, 얘들아, 나 정답을 알 것 같아. 뭐? 아까 삼 번 문제 아이스크림 모양이었어. <laughs> 역시 트릭스.
예! 어서 라이언 아저씨한테 물어보자.
응. 아빠, 혹시 여기 선물 없었어요?
선물? 아, 누가 상자를 두고 갔는데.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래, 여기.
보물 상자인가 봐.
여기에 황금 계산기가 있으려나?
여기 뭐라고 적혀 있는데?
내가 읽어볼게. 세 번째 문제도 풀어내다니 정말로 대단하구나. 그럼 진짜 마지막 문제, 상자의 비밀번호를 풀어라. 정답은 일 번 그림의 수와 이 번 그림의 수, 삼 번 그림의 수다.
뭐야, 아까가 마지막이라더니 거짓말쟁이잖아.
그래도 이 상자가 마지막이라니까 한번 풀어보자.
좋아. 일 번 그림이 몇 개였지?
매일 아줌마네 가게에서 파는 삼각김밥 세 개랑 바비큐 한 개, 모두 네 개야. 사.
메이 아줌마네 제과점에서 파는 도넛 세 개와 컵케이크 두 개, 모두 다섯 개야. 오. 마지막은
라이언 아저씨네 아이스크림 세 개짜리 두 개씩, 그러니까 다섯 개? 오! 어? 왜 상자가 안 열리지?
그림에는 다섯 개가 아니라 여섯 개였어. 육!
우와, 초콜릿이다.
초콜릿이다!
뭐야, 황금 계산기가 아니었어?
아, 그러게.
아이, 결국 황금 계산기를 찾지 못했네.
그래도 그 초콜릿 정말 맛있었어.
맞아!
리오가 만든 레이더가 고장났나 봐. 그런가?
그런 건 다음에 생각하고 우리 밥이나 먹자.
좋아! <laughs>
<laughs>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재미있는 숫자 공부 시작할게요. 일과 일이 만나면 숫자 이가 되지요. 일과 이가 만나면 숫자 삼이 되지요. 일과 삼이 만나면 숫자 사가 되지요. 일과 사가 만나면 숫자 오가 되지요. 일과 오가 만나면 숫자 육이 되지요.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일과 오가 만나면 숫자 육이 되지요. 이와 오가 만나면 숫자 칠이 되지요. 삼과 오가 만나면 숫자 팔이 되지요. 사와 오가 만나면 숫자 구가 되지요. 오와 오가 만나면 숫자 십이 되지요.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재미있는 숫자 공부. Yeah!
친구들 안녕! 오늘 이야기 재밌었나요? 오늘은 숫자 마법이 나타나진 않았지만 점점 강해지는 숫자 마법을 이기기 위해 황금 계산기를 찾으려는 숫자 특공대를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황금 계산기를 찾기 위해서 참 많은 수학 문제를 풀어야 했었죠. 어? 친구들 중에는 아직 수학 문제가 어려운 친구들이 있다고요? 괜찮아요. 우리 같이 수학을 배워볼까요? 맛있어 보이는 아이스크림이 있네요. 황금 계산기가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상자의 비밀번호를 푸는 마지막 문제였어요. 아이스크림이 세 개씩 두 묶음이 있어요. 아이스크림은 모두 몇 개일까요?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두 여섯 개. 여섯 개는 숫자 육. 그럼 이제 다 같이 노래를 부르며 수학을 배워볼까요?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재미있는 숫자 공부 시작할게요. 일과 일이 만나면 숫자 이가 되지요. 일과 이가 만나면 숫자 삼이 되지요. 일과 삼이 만나면 숫자 사가 되지요. 일과 사가 만나면 숫자 오가 되지요. 일과 오가 만나면 숫자 육이 되지요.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일과 오가 만나면 숫자 육이 되지요. 이와 오가 만나면 숫자 칠이 되지요. 삼과 오가 만나면 숫자 팔이 되지요. 사와 오가 만나면 숫자 구가 되지요. 오와 오가 만나면 숫자 십이 되지요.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숫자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재미있는 숫자 공부. Yeah!